네, 오랜만에 통합공공임대주택 입주자 모집공고 나왔는데요. 이번에 모집하는 지역은 제주도입니다. 통합공공임대의 주요 특징을 보면 임대기간 최대 30년, 전용 면적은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이고요. 보증금과 임대료의 경우 시중 시세의 35에서 90% 수준입니다. 차이가 많이 나는 이유는 소득에 따라서 편차가 상당히 큽니다. 이 점 꼭 체크해 주시고요. 적게 버신 분일수록 적게 내시는 거겠죠? 총 두 군데에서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제주도 서귀포시 남원읍 신예리, 제주도 서귀포시 도순동 이렇게 두 군데고요. 신예의 경우 총 78가구를 모집하게 되는데 전용면적 20제곱미터 12세대, 39제곱미터 27세대, 44제곱미터 16세대, 49제곱미터 23세대, 도순의 경우 총 52세대 모집, 20제곱미터 12세대, 39제곱미터 16세대, 44제곱미터 12세대, 49제곱미터 12세대를 모집합니다. 통합공공임대주택의 경우 사시는 지역에 상관없이 신청 가능하시고요. 모집 공고의 내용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을 살펴보면 통합공공임대의 경우 버시는 금액에 따라서 보증금과 월세가 다르게 적용됩니다. 이처럼 총 구간을 7개 구간으로 나누고 있는데요. 1구간, 2구간, 3구간, 4구간, 5구간, 6구간, 다음 기타 소득 구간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1구간의 경우 소득 30% 이하, 2구간 50% 이하, 이처럼 소득에 따라서 임대료와 보증금 내역이 달라지니까요. 본인이 속한 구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표와 같이 1구간 보증금 550만원, 2구간 보증금 630만원, 이런 식으로 버시는 금액에 따라서 보증금 자체도 올라가게 돼 있고 월 임대료의 차이도 상당히 크게 납니다. 이거 꼭 체크해 두세요. 몇 구간인지, 본인이 몇 구간인지 체크해 보세요. 이번 모집 공고는 7월 24일 날 났고요. 그 뒤에는 자격이 적합한지 8월 21일부터 17일까지 소명에 들어갑니다. 당첨자 발표 11월 30일이고요. 입주는 12월입니다. 통합공공임대, 예전에 보시던 국민임대나 행복주택 이런 거랑은 다르게 통합적으로 나와 있는 거라 모집공고 보시기가 다소 불편하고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꼼꼼하게 체크해 보셔야 하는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등의 모집공고를 입주 가능한 조건을 모두 적용한 다음 소득에 따라서 보증금과 월세를 다르게 적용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기타 모집공고의 상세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놨는데요. 다운받으셔서 꼼꼼하게 체크해보세요. 감사합니다.